터닝 포인트에 대한 주제를 드렸던 건 꼭 제 얘기를 하라고 드렸던 건 아닌 건 아시잖아요. 근데 제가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단지 선생님들한테는 꼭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누군가에게 어떤 그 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참 삶을 굉장히 보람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제일 기뻤던 거는 사실은 군대에 있을 때 있었던 아이들이 어느 순간 저를 찾아서 제대할 때 찾아서 선생님은 영원히 잊지 못할 선생님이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줬던 그 편지 글, 그리고 실제로 용인에 삼군사령부가 있습니다. 그 양지 쪽인가 그쪽에 있는데 거기로 하셨던 군인 가족이 저를 직접 찾아와 주셨던 것도 있고요. 근데 어떤 기, 기타라는 것 인연을 인해서 또 이렇게 이런 관계를 맺어졌는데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다면 저 개인적으로 기쁘고 또 선생님들도 그 누군가에게 꼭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그게 이제 어, 그 영화에도 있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위하여라는 영화. 한 사람에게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또 새로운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그러다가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런 불쏘시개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길 바라면서 나는 늘 B여야 된다. 나는 뭐라고요? B. 이게 어, 마케팅 회사나 일반 기업에서 사람이 심리적인 그리고 고객을 상대하거나 사람을 상대하는 회사에서 기본 이론이에요. 나는 늘 뭐여야 된다? B여야 된다. 음, 그러면 이게 뭔 뜻이냐면 내 주변의 대상을 C로 보는 거예요. 우리는 누굴까요? 수강생들이겠죠. 그리고 A는 뭘까? A는 A는 환경이나 그 다음에 대상이나 지금 저처럼 어떤 멘토라든지 그 다음에 상황 정리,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이벤트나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걸 누가 제일 잘하냐면 방문 판매사나 다단계 회사에서 참 되게 잘해요. 근데 그분 지금 보험이나 이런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남에게 고객을 상대하는 입장에서 회사들은 반드시 이 이론을 적용을 시켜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그대로 우리 아이에게도 적용을 시켰으면 좋겠어요. 뉴턴이라는 분 아시죠? 그분은 뭐라 그러냐면 나는 단지 거인의 어깨에 올라 앉았기 때문에 멀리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거인이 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거인 위에 올라가서. 그리고 또 하나 얘기는 어떤 선생님이 큰 바위를 갖다 놓고요. 너의 힘만으로 이 바위를 들어서 옮겨봐라. 그렇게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모두 동원을 하면 돼요. 이거 좀 들어달라. 내 혼자 그 바위를 들으려고 하니까 그 들어집니까? 안 들어지죠. 진정한 리더는 많은 좋은 참모들을 쓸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리더. 자기가 스스로가 참모도 되고 리더가 되고 이렇게 하려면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가 B가 된다는 개념이 바로 그겁니다. 나는 늘 이런 좋은 여건과 좋은 프로그램, 좋은 환경, 좋은 대상들, 좋은 선생님, 좋은 책, 좋은 이벤트를 C에게만 연결시켜주면 돼요. 근데 내가 늘 A여야 된다는 속, 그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선생님들이 되게 쉬운 방법은 나는 늘 B여야만 된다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B여야 되는 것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그동안 쭉 해오다가 그거를 저는 제가 어차피 이벤트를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레크레이션 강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레크레이션적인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 주려고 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런 것들이 동기부여를 주기 때문에 그러면 뭘 해야 되는가? 우리가 배우려면 배우면 뭘 해야 돼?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쑥스럽긴 하지만 보여주는데 굉장히 큰 동기부여를 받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너무 치긴 하지만 공연을 많이 하는 거예요. 초급이라 해서 공연을 하지 않는다 이러지 마시고 이 A를 만들어주는 것이 제일 주, 좋은 거예요. 나는 B가 내가 모든 것을 다 한다라기보다 때로는 사람들을 크로스 강의를 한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강의예요. 만약에 나만이 내 수강생들을 강의를 한다. 이것도 굉장히 편협적인 생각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존 인프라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어느 순간인가는 서로 교류 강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사실은 선생님들이 그런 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지금 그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실행 못하는 것뿐이지, 실질적으로 그래서 교회 목사님들 같은 경우도 다른 데서 유명한 목사님이 오셔서 강의를 하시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유명한 그 연예인들이 와서 간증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A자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선생님들이 수강을 할 때 꼭 내가 막 그런, 그런, 그런 것들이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시간이 없어서 뭐 도와달라는 사람을 많이 도와주지는 못하고 있지만 어떤 형태든지 저도 있고 여기 많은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 이벤트를 어떻게 할 건가. 안 되면 외부로 나가기 쑥스러우면 우리는 뭘 해요? 자체 동영상 촬영이라도 하잖아요. 그것이 부담이 될 수 있을지 어떨지 그럴지도 모르지만 어떤 과정 안에서 선생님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대상들을 상대로 하는 나는 늘 B여야 된다. 내가 직접 하려고 하지 말고, 아까 우철 선생님 이야기 들으면서 아이를 내가 직접 관리를 하려고 하다 보면 사실 그게 어렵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면 유명한 선생님이나 좋은 멘토들한테 연결만 시켜주면 되는데 이걸 내가 직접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든 거예요. 내가 거인이 되고자 하고 내 혼자 바위를 들려서 옮기려고 하니까 이건 너무너무 힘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의 환경들을 잘 이용하는 것, 그리고 그런 환경들을 이벤트를 잘 만들어가는 것, 이런 것들이 그게 A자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 멘토를 잘 만들으셔야 돼요. 공연이나 교보지에도 뭐 철 선생님 같은 경우 조그만 뭐 스피커 이런 것도 교보지 이용하시는 것, 그런 게 다 A예요. 그 다음에 다른 팀과의 교류라든지 공동으로 함께하는 우리 이제 연말에 음악회 한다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제, 제 입장에서는 좋은 A를 활용하는 방법론으로 생각하고 있고, 이 아카데미도 저에게는 A입니다. 선생님들의 거를 뒤에 들으면서 아, 저 노래는 내가 꼭 나도 좀 해보고 싶다. 그리고 그거를 바라보는 저희 우리들 모두가 다 A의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수업의 방식도 나 혼자 머물러 있으면 수업이 어, 썩어요. 나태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순간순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제 다시금 어떤 환기를 시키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반드시 A가 무엇으로 할 것인가, 이게 지혜입니다. 이 A를 어떻게 어떤 환경으로 A를 만들어갈 것인가, 이거는 정말 지혜. 이거를 잘 만드는 사람이 최고의 리더가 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그런 과정에 있는 것이고, 저도 남자들은 특히 그래요. 남자들은 책임이 강하기 때문에 뭐 여자를 책임져야 된다, 뭐 가정 예를 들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먼저 상담을 못해요. 대화가 어려워. 내가 무엇을 다 해가지고 뭔가를 메우려고. 물론 조기님 같은 남, 세심한 남자분들은 그런 분들은 잘하시겠지만 저 대부분은 서태원도 내가 알기로는 나 못지 않아요. 내가 무엇을 해결해서 완결을 시키고 그다음에 책임져주고 그렇게 하는 책임성이 굉장히 강한 스타일이거든요, 우리가. 근데 남자들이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것이 자기를 너무 힘들게 한다는 것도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직을 이끌어갈 때 이 대상에 대한 이해도 필요한데, 이 대상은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수강생들이죠. 조직을 작게 할수록 좋아요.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근데 조직이 인원이 많다고 작은 게 아니에요. 소그룹 형태의 팀워크를 만들어준다든지, 그럴, 그래서 우리 성당 같은 경우도 소공동체를 강조하거든요. 워낙 요즘에 대형화돼 있으니까 이게 뭐 저 사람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소, 작을수록 좋아, 조직은. 그리고 어때요? 빠르게. 무엇을 하나 요청을 했는데 그냥 그게 에이에스가 되질 않아. 서비스에 대한 답이 없어. 이래버리면 굉장히 사람들이 실망해버리죠. 그래서 빠르게 하다못해 저는 사진을 찍어도 바로바로 올려야 돼. 어쨌든 빠르게 진행돼야 되고 알차게. 조직을 알차게 해야 된다. 오면 가치가 있다는 걸 느끼게 해줘야 돼, 사람들한테. 대상을 이해할 때. 그래서 아이들도요, 재미없거나 가치 없으면 안 와요. 그래서 그런 알차게 이 자리를 만들어주고, 꼭 안 오면 뭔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아쉬움들이 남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우리들의 대상이 돼, 그 조직이 돼야 된다는 거고, 재밌어야 돼요. 재밌지 않으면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재미고 즐겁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때로는 즐거움을 재밌으려고 노력하는 것. 태원 씨 뭐 아픔도 있고, 뭐 아까 누가 그랬어요? 뭐 춘아 씨도 아픔이 없을 것 같죠? 이렇게 얘기하셨지만 사실 누구나 다 있어요. 근데 그런 아픔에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자신이 자꾸 피폐해져요. 그것을 자꾸 탈피하려고 노력하고 오히려 환기를 시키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데, 그렇게 노력하는 것을 사람들에게도 자꾸 주고, 그런 환경이 우리들이 만나면 좋은 그런 친구들의 모습으로 그 조직을 만들어주는 거고, 그리고 투명해야 돼. 이게 어디 가보면 백 원 가지고 그렇게 아쉬워. 그 다음에 공연을 하는데 어떤 한 사람 자기한테는 통보를 못 받았다. 뭐 이래가지고 아쉬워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이 각 조직에는 하다못해 십 원이라도 회비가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투명성은 다 드러내주지 않으면 그게 곪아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투명하게끔 우리 여기 선생님들이 유도를 해주시는 그런 조직이라면 그런 대상을 만들고 철저한 에이의 환경을 만드는 것. 그리고 나는 이거를 연결시켜주는 것. 이게 나예요. 그런 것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라고, 윤은기 박사님의 몇 가지 말씀을 끝으로 말씀을 드리고 마칠게요. 윤은기 박사님은 누군지 아세요? 이런 경제학의 대부 정도 되시는 분이에요. 굉장히 제가 존경하는 분인데 강의도 몇 번 들어봤고, 운은 실력과 비례한다. 그러니까 저절로 오는 운은 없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선생님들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을 만드는 것도 좋은 운이에요. 그렇죠. 그 아까 아내스는 항상 그래 저한테. 선생님은 너무 좋으시겠대. 왜? 자기네 같은 사람도 있어도 좋대. 언제든지 노래를 할 수 있는 사람, 뭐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와서 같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어, 우리가 무엇을 해도 다 할 수 있는 인적 인프라의 개념, 그게 좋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있지만 그것도 윤은기 박사님 말씀이라면 제 실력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의 조직의 색깔은 강사의 색깔이고 강사의 그런 크기와 똑같이 갑니다. 저도 더 많은 지금 이런 것이 제 운이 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다라고 생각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대상 제일주의, 고객은, 수강생은 늘 왕이다, 신이다. 이게 이제 고객 멘트, 고객을 상대하는 이제 마케팅의 전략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수강생들이 내가 배, 나로 인해서 배우는 사람 이런 것도 당연히 기, 그건 기본이지만 그분들로 인해서 내가 존재한다는 감사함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내가 위에만 있다라는 생각을 저도 항상 조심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말투라든지 이제 그들을 대하는 방법이 혹시 내가 가르치는 수강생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런 것이죠. 한편으로는 그분들로 인해서 내가 있다는 것 가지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들에게 최선의 예의를 갖춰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꼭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옛날에는 손발의 경제, 부지런한 사람이 잘 살았다면 어느 순간인가 머리가 뛰어난 사람이 잘 사는 시대가 됐어요. 근데 지금은 마음을 여는 사람이 잘 사는 시대랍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경제의 시대예요. 그것이 이미 오래전부터 이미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마음을 누가 잘 열어? 남자가 잘 열어? 여자가 잘 열어? 여자가 잘 열죠. 그래서 지금 여성의 시대예요. 대통령도 여자에다가 뭐, 뭐 각종 어떤 분야의 최고의 탑들은 다 여자예요. 공무원 시험 보면요, 일급 수석 다 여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건 마음의 살, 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그 무엇에 이런 것에 맞추는 그런 그 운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항상 그 마음을 주는. 그래서 보면 돈을 투자하면 삼십 퍼센트 성공한대요. 그리고 몸을 투자 열심히 일해. 아침 저녁으로 일하고 그러면 한 칠십 퍼센트 성공한다 그래요. 근데 마음을 투자하면 구십구 퍼센트 성공한대요. 지금 마음의 경제 시대를 사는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결론, 마음 칠, 그리고 머리 칠, 아니 머리 삼. 이렇게 우리가 해야 되는 정확한 방법. 요거는 아까 같은 이런 이론적 에이를 활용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고, 정말 중요한 건 마음이죠. 그 사람들과 어떻게 공감하느냐, 그리고 나누느냐, 내 정성을 주느냐, 그리고 정말 느끼느냐, 그 사람들에게 주는 내 마음이 느껴지느냐. 그러면 반드시 우리들이 하는 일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주시던 모든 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박수 한번 크게 쳐드리겠습니다.